바가장이야. 저 동아리, 아, 진짜요? 동아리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저 밴드부였어. 그러니까 연기 있었으면 내가 연기부를 들으고 싶었는데 연기부가 없어서 우리 동아리는.
BJ 양차님 별풍선 26개 I love 하트. 기자회견 얄롱님 아싸로서 모든 학교 활동을 혼자 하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?
참 아싸로서 모든 학교 활동을 혼자 하면은 참 편해요. 남을 신경 안 써도 되고, 그러니까 남을 신경 안 써도 돼서 정말 편하거든요. 근데 밥 먹을 때는 진짜 눈치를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너무 불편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내가 신경 쓰여요.
BJ 양차님 별풍선 10개 I love 하트. 기자회견 얄롱님 말씀은 그렇게 하셔도 혼자 눈물 흘린 적이 있으신가요?
솔직히 혼자 다니면은 눈치도 보고 위축도 되다 보니까 많이 울게 되더라고요. 하지만 울면은 아무도 신경 안 써주는데 운다고 뭐가 달라질까 싶어서 강해지더라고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BJ 양차님 별풍선 10개 I love 하트. 기자회견 우는 소리 날까봐 화장실에서 두루마리 휴지를 입에 물고 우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사실인가요?
울면요, 솔직히 소리가 잘 안 나요, 밖에까지. 괜찮더라고요. 사람 없는지, 그러니까 일단 화장실 가셔서 똑똑똑 다 해보셔야 돼요. 화장실에 사람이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러면은 진짜 제 화장실에 울고 나와서 집중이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아시겠죠? 네, 팁입니다, 여러분. 적어놓으세요. 이거 진짜 팁이야. 아무나 알려줄 수 있는 팁이 아니라고, 이 정도는. 알겠습니다.
기자회견 우시는 것 같은데 두루마리 휴지 물고 울으시죠?
연기부를 들으고 싶었는데.
간지렌저님 별풍선 1개 I love 하트. 휴지 부자이신가요?
아,
BJ 양차님 별풍선 1개 I love 하트. 속보 얄롱 컴퓨터 앞에 휴지 가득 충격. BJ 양차님 별풍선 1개 I love 하트.
다음 질문.
속보 얄롱 남자라는 설이 진실인 것 같가?
여러분, 그동안 거짓말로 제가 여자인 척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저는 속이려고 속였던 게 아닌데 연기부를 들으고 싶었는데.
간지렌저님 별풍선 1개 I love 하트. 팬 질문 얄롱님 남자라면 우리 혼날 듯.
죄송합니다.